네, 안녕하세요. 우해원티비의 우해원입니다. 오늘은 우리 효소 비타민 B군 이스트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타민 B는요, 대사작용 비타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 대사작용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이 몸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 화학 반응이면 무조건 뭐 안 좋은 거 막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그게 아니고요. 에너지를 생성해내는 반응을 대사작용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음식물을 섭취를 하면요, 장부 기관을 통해 가지고 소화가 되겠죠. 그럼 그 소화가 된 게 영양소로 흡수가 돼 가지고 에너지로 변환시켜 주는데 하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비타민 B군 대사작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비타민 B군은요, 수용성 비타민이에요. 이 수용성 비타민이라는 게 뭐냐면 물에 녹는 비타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물에 녹다 보니까 우리 몸 안에 그냥 계속 저장이 돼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체외 밖으로 지속적으로 배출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꾸준히 섭취를 해서 먹어주는 게 아주 중요한 비타민입니다. 그리고 비타민 B군 같은 경우는요, 가장 대표적으로 부작용이 거의 없는 그런 안전한 비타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 비타민 B군에 되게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이렇게 세 가지를 대사작용, 영양소로 분해해가지고 우리 몸에 흡수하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게 비타민 B군들의 대표적인 역할들입니다. 그래서 공통적으로 하는 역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B군 복합제라고 하면요, 뭐 비타민 비 원부터 비 십이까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상한 거는 중간중간에 숫자가 없는 게 있죠. 이런 것들, 비타민 비 포, 비 에잇, 비 텐, 비 일레븐 뭐 이런 식으로 없잖아요. 이게 왜 없을까? 저는 이게 좀 궁금해서 찾아봤더니 알고 보니까 이게 원래 없던 게 아니고요. 우리 몸에 이 숫자의 비타민 B군이 필요 없거나 아니면 어떤 특정 물질에 의해서 독성으로 오히려 만들어져 가지고 우리 몸에 유해하게 끼칠 수도 있는 그런 영양소로 밝혀진 것들 때문에 이런 비타민들은 아예 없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B군 복합제 영양제다 하면은 여기 옆에 있는 이런 여덟 가지들이 보통 들어있는 것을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왜 이 복합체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이 비타민 B군들 같은 경우는 하나가 각자 각자 하는 역할들도 물론 있지만 다 같이 있을 때 서로서로 상호작용을 통해서 하는 역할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복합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 뉴트리라이트 이스트비 제품입니다. 이 이스트는 다른 말로 효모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에너지 대사에 필수적인 효모 추출 비타민 B군입니다. 그래서 이 이스트비 같은 경우는 가장 대표적으로 효모가 들어있고요. 그다음 비타민 B군 일곱 가지가 들어있고요. 그다음 분리대두 단백질과 레시틴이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한 번에 하나씩 먹는 건데요. 이거는 씹어서 먹는 그런 비타민이에요. 근데 아침, 점심, 저녁 이런 식으로 일 일 삼 회 섭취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일 먼저 효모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효모가 바로 이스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보통 이스트라고 이야기를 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맥주 제조나 빵의 발효에 이용되는 게 바로 효모가 맞습니다. 근데 이 효모가 엄청나게 많은 역할들을 해요. 비타민 B군과 비타민 D를 풍부하게 함유를 하고 있고요. 이것뿐만이 아니고 효모 같은 경우는요, 미네랄의 금광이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단순 효모 안에 열여섯 가지의 아미노산과 열네 가지 이상의 미네랄과 열일곱 가지 비타민이 들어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예요. 물론 비타민 A, C, E가 제외가 되고요. 효모 안에 비타민 B군들이 다양하게 있지만 비타민 비십이는 또 효모 안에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 상황에서 이 효모 같은 경우는요, 레시틴과 결합을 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저하시켜주는 역할을 하고요. 영양 공급을 해주고 우리 몸 영양 상태의 불균형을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효모가 하는 역할입니다. 그리고 신진대사 기능을 향상시켜주고요. 우리 몸의 여러 가지 염증들을 완화시켜주는 역할도 하는 게 바로 이 효모가 하는 역할입니다. 그리고 이 안에 분리대두 단백질, 레시틴이 들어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분리대두 같은 경우는 우리 대두콩 있잖아요. 이 대두콩에 있는 단백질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대두콩은 제가 단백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식물성 단백질 중에 유일하게 완전 단백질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유지를 시켜주면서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만 감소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총 콜레스테롤 및 중성지방을 감소시켜주고요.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켜주고 동맥경화를 예방시켜주는 그런 역할들을 하는 게 바로 이 분리대두 단백질 레시틴 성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 레시틴 같은 경우는 우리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영양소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네, 비타민 B군이 우리 몸에 부족할 경우에 정말 다양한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대표적으로 집중력이 저하가 되고요, 기력이 저하되고요, 소화불량이 되고 무기력증, 그리고 만성피로가 생기는 게 바로 이 비타민 B군의 결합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비타민 B군을 충분히 매일매일 섭취해 주시는 게 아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비타민 B군을 하나씩 하나씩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바로 비타민 비원 티아민입니다. 이 티아민은 딱 두 가지 단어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멘탈과 피로입니다. 그래서 우리 멘탈을 잡아주고 피로하지 않게끔 항피로 비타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 티아민 같은 경우는 신경 전달 물질을 활성화시켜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양소를 먹거나 했을 경우에 이 신경 전달이 올바르게 이루어질 때 우리가 피로나 이런 것들을 좀 해소시켜 줄 수가 있죠. 그래서 뇌 건강, 멘탈을 도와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멘탈로 올라갈 때 신경이 올바르게 작용을 해야 뇌에도 반응이 빠르게 빠르게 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뭐 시험 공부를 한다든지 그런 상황에 있을 때 이 티아민 비타민을 섭취를 해주시면 딱 확실하게 집중이 됩니다. 왜? 신경을 조절해 주기 때문에 그런 영양소로 티아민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대표적으로는 탄수화물 에너지 대사를 하는 영양소가 티아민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만약에 티아민이 부족한 경우에는요, 피로라든지 무기력증이라든지 식욕부진, 장에 가스가 차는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게 돼요. 근데 티아민이 가장 부족하신 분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음주를 자주 하시는 분들이 티아민 배출이 엄청나게 몸 밖으로 많이 뜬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음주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티아민을 특히 꼭 잘 챙겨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는 비타민 비 투, 리보플라빈이라는 영양소인데요. 이 리보플라빈은요, 면역 비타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특히 세포를 재생시켜주고 건강을 유지시켜주는데 아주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우리가 피부에서 각질 탈란 주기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세포가 계속 손상이 돼서 탈란이 되고 새로운 세포가 솟-, 솟아나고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각질 주기에 맞춰서 피부가 재생이 되잖아요. 그것뿐만이 아니고 손톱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세포가 재생되기 때문에 피부 건강이라든지 아니면 눈 건강, 손톱 건강 이런 데에 도움을 주는 게 바로 이 리보플라빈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특히 이 리보플라빈 같은 경우는 우리 간 영양소 중에 글루타치온이라는 아주 강력한 항산화 효소가 있어요. 글루타치온이라는 성분이 부족할 경우에 리보플라빈이 그 글루타치온 성분을 살짝 대체하는 역할도 해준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가 활성산소를 제거시켜주고요, 면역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이거를 면역 비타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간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이 리보플라빈이 부족한 경우에는요, 설염이라든지 구내염, 구강염, 피부염 이런 식으로 주로 겉에 나타나는 그런 질병들을 많이 유발을 하게 되어 있으니 리보플라빈을 잘 섭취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비타민 비 쓰리 나이아신입니다. 나이아신의 가장 큰 특징은요, 말초 혈관을 확장시켜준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뭐 이명이라든지 뇌라든지 두피, 피부, 뭐 두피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탈모 이런 데도 좀 도움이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말초 혈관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 몸 안에 있는 여러 가지 혈관들 중에 가장 끝에까지 가는 혈관, 즉 가장 얇은 혈관이 바로 말초 혈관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혈액을 통해서 영양소가 전달이 되는데요. 이 혈액이 너무 얇게 되어 있으면 영양소가 끝까지 제대로 전달이 안 되겠죠. 그리고 혈액이 끝까지 가지 않기 때문에 손발이 차거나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 혈관을 확장시켜줘서 영양소가 끝까지 갈 수 있게끔 도와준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 쓰리 나이아신 같은 경우는요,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는 두통이라든지 여성냉증에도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근육 통증 완화와 알코올을 분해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식욕 부진이라든지 피부염, 신경과민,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은 이 나이아신을 충분히 섭취해 주시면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판토텐산 비 파이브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비타민 비 파이브는요, 신이 내린 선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게 왜 신이 내린 선물이냐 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항스트레스 비타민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어떤 상황에서도 항상 스트레스를 받게 돼 있잖아요. 이런 스트레스를 견뎌낼 수 있게끔 도와주는 영양소가 바로 이 비타민 비 파이브 판토텐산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스트레스와 피로 해소에 도움을 주고요. 그 다음 부신 기능을 향상시켜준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부신이라는 기관은 우리 콩팥 위에 붙어있는 아주 작은 기관이거든요. 근데 이 부신이 제이의 뇌다라고 부를 정도로 우리 몸에 다양한 영양소나 이런 부분들을 조절을 해주는 역할을 해요. 이 부신 기능이 저하가 되면 여러 가지 많은 질병들의 원인이 되는데 이 부신 기능을 향상시켜주는 영양소로 비타민 비 파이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여러 가지 약품이라든지 이런 화학물질들에 많이 노출이 돼 있잖아요. 이런 화학물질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 판토텐산입니다. 그래서 신이 내린 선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다음은 비타민 비 식스, 피리독신인데요. 이 피리독신 같은 경우는요, 여러 가지 비타민 B군들 중에서 가장 많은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비타민 비 식스입니다. 얼마나 많은 역할을 하기에 이 비타민 비 식스만 우리 몸에서, 특히 장에서 유산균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스스로 생성이 되는 유일한 비타민 B군 중에 하나가 비타민 비 식스예요. 그래서 이 비타민 비 식스 같은 경우는 신경 비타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천연 신경 안정제입니다. 왜냐면 우리 행복 호르몬이라고 하는 이 세로토닌을 생성시키는데 비타민 비 식스가 도움을 주거든요. 그래서 세로토닌이 생성이 되면 우리가 평소에 되게 행복하고 기분이 좋게 만들어주잖아요. 그래서 좀 예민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피리독신, 비타민 비 식스를 좀 섭취를 해주시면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근육 강장제 역할을 합니다. 단백질을 분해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 근력 운동을 하고 예를 들어서 알이 배기거나 이랬을 때 근력 향상을 시켜주는데 비타민 비 식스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우리 혈액을 만들어주는 이 적혈구 생성에도 비타민 비 식스가 도움을 줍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장에서 비타민 비 식스가 같이 생성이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장 독소가 최대한 없는 깨끗한 상태일수록 비타민 비 식스의 흡수율도 좋고 생성도 좋게 만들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적혈구 생성에 도움을 주는 것뿐만이 아니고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감소시켜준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호모시스테인이라는 건요, 혈액 산화물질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우리 혈액의 찌꺼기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많아질 경우에 우리 몸 혈관 건강이라든지 다 안 좋아지니까 만병의 근원이 될 수가 있어요. 그거를 수치를 감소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피리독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비타민 비 나인, 엽산이라고 불리는 영양소입니다. 이 엽산 같은 경우는 특히 임산부들에게 아주 중요한 영양소로 많이 알려져 있죠. 왜냐하면 혈액과 세포를 생성하는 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특히 신생아 성장과 발달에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임신 필수 영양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엽산 같은 경우는 단백질하고 당대사를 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당 같은 경우는 탄수화물이 분해된 아미노산의 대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 에너지를 생성시키는데도 당연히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이 엽산 같은 경우는 가장 큰 특징은요, 비타민 비십이와 함께 섭취 시 악성 빈혈에 가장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영양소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비타민 비십이, 코발라민이라는 비타민입니다. 이 비타민 비십이 같은 경우는요, 신경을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그래서 뭐 저림 증상이라든지 이상 감각이 일어난다든지 아니면 어디 부딪히지도 않은 통증이 느껴진다든지 이런 신경 보호를 해주는데 역할을 하고요. 역시 적혈구 생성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헤모글로빈이라는 적혈구 생성에 합성에 도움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 같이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감소시켜주는데도 이 비타민 비십이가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것뿐만이 아니고 여기 보시면 칼슘 흡수에 도움을 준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이 칼슘이 우리가 섭취를 했을 때 우리 몸에 가장 흡수가 안 되는 영양소 중에 하나예요. 근데 비타민 비십이가 충분히 있을 때 우리 칼슘 흡수를 조금 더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비타민 비십이 코발라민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역시 비타민 비 나인인 엽산과 함께 섭취 시 악성 빈혈에 아주 도움을 줄 수 있는 악성 빈혈의 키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걸 좀 한 페이지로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일단 비타민 비 원, 티아민 같은 경우는 대장입니다. 비타민 B군들 중에서 가장 대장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비타민 비식스는요, 실무자예요. 아주 다양한 역할들을 하는 게 바로 비타민 비식스, 피리독신이고요. 면역에 관련된 비타민 B군은 비타민 비투와 비타민 비파이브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혈액 생성은 비타민 비나인과 비타민 비십이, 그래서 악성 빈혈에 도움을 줄 수가 있죠. 비타민 비쓰리와 비타민 비세븐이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 중에 비타민 비세븐, 비오틴이 없었죠. 왜 비오틴이 없었냐면 이스트비에는 비타민 비세븐을 제외한 비타민 B군 일곱 가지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 비오틴에 대해서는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았어요. 하지만 비오틴 같은 경우는 제가 supplement 제품에서 비타민 비세븐만 가지고 아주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제가 위쪽에 링크를 하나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뉴트리라이트에는 비타민 B군이 두 개 제품이 있어요. 여기 보시는 이스트비 제품과 비타민 B 플러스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이 있고요.
이스트비 같은 경우는 사실 한 달치는 아니고요. 이십구 일치예요. 이십구 일치가 삼만 원이고요. 세 달치 같은 경우는 칠만 팔천 원, 비플러스 같은 경우는 한 달치만 있고요. 가격이 삼만 삼천 원입니다. 그래서 가격 차이는 크게 나지는 않아요. 근데 이스트비의 가장 큰 특징은 chewable 타입이기 때문에 씹어먹는 제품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비타민 B군이 일곱 종류가 들어있고요. 주 원료가 효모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비타민 B 플러스 같은 경우는 기준치, 하루 기준치 대비 평균 삼백 퍼센트의 살짝 고용량인 비타민 B군이 들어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알약으로 되어 있고 알약이 아주 작거든요. 그래서 물로 삼키는 그런 정제 타입이고요. B군 여덟 종류가 모두 다 들어있고 주 원료는 효모하고 스피루리나가 같이 들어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나이가 있으셔서 소화력이 조금 부족하다, 내가 소화가 잘 안 된다, 이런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스트비를 섭취하시는 걸 좀 권장을 해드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스트비를 꾸준히 드시다가 좀 괜찮아졌다 싶으면 B 플러스를 드시는 거를 저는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비타민 B군들과 같이 섭취하면 좋은 제품으로는 첫 번째 유산균입니다. 아무래도 우리 장에서 많은 역할들, 영양소를 흡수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영양소가 흡수가 돼야 비타민 B군들도 에너지 대사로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맨 처음에 유산균, 밸런스 위딘이나 이제 밸런스 위딘 이뮤니티 제품도 있죠. 이 두 가지 제품 중에 같이 하나 섭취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단백질. 아무래도 단백질 대사에 가장 많은 역할을 하는 게 비타민 B군이기 때문에 파이토 프로틴과 같이 섭취를 해주시면 좋고요. 오메가쓰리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비타민 B군의 다양한 역할 중에 혈관 건강과 영양소를 끝까지 보낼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많이 해요. 그래서 오메가쓰리하고 같이 섭취를 하실 경우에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요. 칼맥디 역시도 우리 몸 영양소로서 신경전달 물질의 가장 대표적인 미네랄 영양소죠. 이런 제품들과 같이 섭취하시면 좋을 것 같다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친절하게 답변 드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